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10월 22일 오늘의 판매 생선 보여드릴게요. 저희가 오늘 갈치 이렇게 두 종류 준비했습니다. 여기는 풀치, 이쪽은 한띠 파갈치 준비했고요. 그리고 참돔입니다. 참돔 좀 작은 사이즈의 참돔, 3단 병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3단 병어 어제 준비했던 건데요. 오늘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한 상자 반 상자 이렇게 보내드리는데 한 상자가 대략 한번 한 15kg 정도 나갈 것 같아요. 대략 한 60마리 정도 들었고 사이즈는 이렇게 손바닥을 다 가릴 정도, 완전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. 조림이나 구이용도 가능하시고 횟감으로도 쓰시기에도 뼈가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쓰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3단 병어는 대략 한 상자에 60마리 내외로 들었고요. 한 상자 반 상자씩 보내드리고 반 상자에 12만원, 한 상자에 23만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도가 아주 좋네요. 다음은 이제 바라 참돔입니다. 바라 참돔. 사이즈가 들쑥날쑥해요. 제가 지금 재보려고 이렇게 좀 한번 몇 마리 건드려 봤는데 이렇게 저희가 2kg씩 보내드릴게요. 크기가 좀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2kg씩 보내드릴 거고, 큰 것만 주세요, 작은 것만 주세요, 그거 조금 어렵습니다. 거의 뭐 사이즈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데 조금 작은 것들도 한두 마리 섞일 수 있습니다. 무게에 맞추다 보니까 6마리, 7마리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. 2kg에 저희가 2kg에 28,000원씩 그렇게 보내드릴게요. 요거는 손질은 안되고 그냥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도가 아주 좋아요. 지금 보시면은 선도도 좋고, 이게 지금 참돔이 큰 게 아니라 살도 아주 부드러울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파지 먹갈치 보여드릴게요. 파지 먹갈치 한띠 파지 또 준비했고요. 한 상자 대략 한 40마리 정도 들었습니다. 40마리에 한 16kg 정도 나갈 것 같아요. 16에서 17kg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데 보통 한 16kg 정도 들었습니다. 한 상자 40마리고요. 지금 손가락 대보면은 3지에서 3지 반 정도, 3지에서 3지 반 정도 그렇게 사이즈가 나오네요. 아래쪽에서도 제가 꺼내보면은 요게 3지 정도, 3지가 조금 넘어가네요. 3지에서 3지 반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한 상자가 대략 한 40마리, 반 상자가 대략 한 20마리 정도. 저희 이것도 뭐 무게 한 8kg씩 달아가지고 그렇게 한 상자 반 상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상자는 오늘은 가격이 27만원이고요. 반 상자는 14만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. 요새 이런 거 정품으로 준비하시려면은 요 정도 한띠 사이즈의 정품이 지금 대략 한 40만원 중반대, 40만 초반대에서 40만 중반대까지 이렇게 거의 나오거든요. 사이즈가 좀 좋으면은 더 비싸기도 하고, 그런데 오늘 사이즈 좋은 파지로 준비했어요. 요즘은 이제 먹이 활동이 거의 뜸해졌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먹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내장을 제거해도 무게가 많이 살아 있어요. 그래서 사이즈가 아주 좋으니까요. 지금 큰 사이즈의 갈치를 못 구하셨던 분들 지금 기회에 이 파지로 한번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다음은 풀치예요. 풀치. 풀치는 젓갈용, 조림용 쓰시죠. 오늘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손가락 한 3개 정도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. 뭐 2개 반에서 3개 가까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3개가 완전히 막 다 들어간다고는 안 되고, 그래도 풀치치고는 사이즈가 너무 좋네요. 오늘 양도 괜찮고, 오늘 이것도 8kg씩 해서 8kg에 저희가 5만원, 한 상자 16kg에 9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사이즈도 좋고, 이것들은 배가 안 터졌어요. 근데 받아보셨을 때 갈치는 이 배 부분이 상당히 얇아요. 그 얼음에 눌리고 무게에 눌리고 여러가지 상태로 인해서 뭐 저희가 또 이거 담다 보면은 또 이제 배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배가 터지거나 해서 그런 것보다는 이제 그런 걸로는 좀 클레임이 어려워요. 저희가 완전 뭐 잘 해서 좀 보내드리지만은 그래도 배가 터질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지금 뭐 갈치 두 종류하고 참돔, 그 병어 이렇게 준비했고요. 오늘은 그 유자망배가 없어서 파조기 준비를 전혀 못했네요. 전혀 못하고 조기들도 오늘 좀 많지 않아서 가격이 좀 비쌌습니다. 그래서 오늘 조기는 준비를 못하고 이렇게 갈치, 참돔, 병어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오늘 상태가 지금 날씨가 계속 지금 비가 오고 별로 안 좋아요. 상태가, 날씨 상태가 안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일 배가 없을 가능성이 지금 좀 큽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딱 준비하셔갖고 주말에 쓰셔야 될 것도 같습니다. 이제 날씨 탓으로 오늘 밤에 배가 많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아예 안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접수된 배가 지금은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